광명 우수급 제12경주, 오늘 광명에서 펼쳐지는 우수급의 마지막 경주가 되겠습니다. 4번에 한상진 선수가 책임 선두, 이어서 1번에 김태현 선수와 2번 이유진 선수, 6번 김민수 선수 뒤로 3번에 김원호 선수, 그리고 5번 송정욱 선수 뒷자리 7번에 양희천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3번에 김원호 선수가 바깥쪽에서 움직임 가져가고 이어서 7번에 양희천 선수도 앞으로 올라갑니다. 7번의 양희천 선수가 96점의 점수로 득점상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현재 지난 6월달 경주 이후에 오래간만에 또 경주에 출전합니다. 특성급에서 이제 우수급으로 내려와서 경주를 펼치지만 오래간만에 또 경주를 펼치는 7번의 양희천 선수가 같은 팀 4번의 한상진 선수 뒷자리에 위치합니다. 4번과 7번 이 두 선수는 또 인천의 훈련지를 같이 두고 있는 선수들. 바깥쪽으로 경남 진해 훈련지를 두고 있는 1번의 김태현 선수가 올라갑니다. 4번의 한상진 선수가 이를 확인했고 7번의 양희천 선수도 같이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1번, 7번, 4번 그리고 3번, 5번, 6번, 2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이어집니다. 득점에서 두 번째로 점수가 높은 선수 바로 6번의 김민수 선수가 되겠습니다. 6번의 김민수 선수 최근 회차, 본인의 최근 회차에서 또 결승까지 올라간 적이 있는 김민수 선수, 긴거리 승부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현재는 조금 뒤쪽에서 경주를 펼쳐갑니다. 선두 유도한 트랙을 벗어나면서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 타이밍을 잡을지 1번, 3번, 7번, 5번, 4번, 6번, 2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1번 뒷자리로 7번, 여기서 3번의 김원호 선수가 움직임을 가져갔다가 멈췄습니다. 그러자 5번의 송정욱이 나가고 뒷자리를 6번의 김민수 선수가 잡습니다. 5번과 6번이 앞으로 나갑니다. 5번과 6번, 5번의 송정욱 선수의 긴거리 승부, 뒷자리 6번 그리고 7번 양희천까지 5번, 6번, 7번 득점 1, 2, 3위 선수들이 앞쪽에 포진, 여기서 7번 양희천이 쏩니다. 하지만 6번의 김민수가 막아서고 6번과 7번의 힘싸움 속에 바깥쪽 7번, 안쪽 6번, 7번의 양희천 이겨냅니다. 7번 양희천입니다. 7번의 양희천 선수가 돌아와서 이 힘싸움에도 밀리지 않고 승리를 가져갑니다. 7번의 양희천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